마태복음 26장 14절에서 16절 말씀 함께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그때에 12 중의 하나인 가롯 유다라 하는 자가 대제사장들에게 가서 말하되 내가 예수를 너희에게 넘겨주리니 얼마나 주려느냐 하니 그들이 은 30을 달아 주거늘 그가 그때부터 예수를 넘겨줄 기회를 찾더라. 할렐루야. 오늘도 이렇게 기도의 자리를 찾아 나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옆 사람하고 이렇게 인사 나눠봅시다. 참 잘 오셨습니다. 오늘도 큰 은혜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기도응답의 열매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자 아자 화이팅! 요즘 비가 많이 와서 어려운 분들이 많지만 파이팅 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마태복음 26장 말씀 함께 살펴보고 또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 시간에 하나님 주님의 마음 가운데에 위로를 남겨드렸던 베다니의 마리아가 향유를 담았던 옥합 깨트려 주님께 드렸던 이야기 살펴봤어요. 그게 마지막 유월절 엿새 전에 있었던 일이었는데 <clears throat> 4일이 지나서 이제 유월절 이틀 전입니다. 이제는 정말 십자가에 달리시기 직전이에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재차 다시 한번 말씀을 하십니다. 우리 마태복음 26장 1절부터 한번 볼까요? 예수께서 이 말씀을 다 마치시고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아는 바와 같이 이틀이 지나면 유월절이라. 인자가 십자가에 못 박히기 위하여 팔리리라 하시더라. 자, 이렇게 예수님께서 십자가 사건 있게 될 걸 미리 말씀을 해주셔요. 근데 이때까지도 이 제자들은요, 예수님의 말씀을 전혀 이해를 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아니 이렇게 분위기 좋은 때에 아니 무슨 그런 부정적인 말씀을 하시는 건가, 그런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제자들이 그러고 있을 때 대제사장과 장로들은 계속해서 악한 계획을 추진하고 실행해 갑니다. 이들은요, 예수님을 정상적으로 기소하고 정상적인 변론과 판결의 과정을 거쳐가지고 옳고 그름을 확인해가지고 처리할 생각이 전혀 없습니다. 일단 사형 선고라는 결론을 자기들은 이미 정해놨어요. 그리고 어떻게 하면 저 사형 선고를 내릴 수 있을까? 그 방법을 찾아보겠다는 거예요, 지금. 자, 3절 4절 한번 볼까요? 그때에 대제사장들과 백성의 장로들이 가야바라 하는 대제사장의 관정에 모여 <clears throat> 예수를 흉계로 잡아 죽이려고 의논하더라는 거예요.
심지어 이 사람들 누구예요? 대제사장들, 백성의 장로들, 지도자라는 자들이 말이에요. 하는 모양을 보니까 그냥 법으로 밥 벌어 먹고 사는 법 기술자들하고 똑같은 행태를 보이고 있어요. 법치주의가 제대로 세워져 있지 않은 사회에서는 지금도 얼마든지 이루어지고 있는 일입니다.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예요. 죄를 찾아서 껴 맞추고 없으면 뒤집어 씌우고 끝도 없이 의혹을 제기하고 결국 아무 증거가 없어도 막 계속 조사하면서 막 괴롭히고 그래도 없으면 없음 말고 아님 말고 이런 식으로 하는 그런 기가 막힌 일들이 2000년 전 예수님에게도 있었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그들이 이런 일을 할 때 눈치 보는 게 딱 하나가 있어요. 바로 백성들입니다. 국민들이 들고 일어나면 그렇게까지 자기 마음대로 할 수는 없거든요. 우리나라도 국민들이 들고 일어나면서 민주주의를 쟁취해낸 역사가 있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인지 여기 대제사장과 장로들도 흉계를 꾸미다가 곧 유월절이 다가오니까 유월절이 되면 전 국민이 모입니다. 그렇게 모여가지고 주목받을 때는 하지 말자 그러더라는 거예요. 5절 말하기를 민란이 날까 하노니 명절에는 하지 말자 하더라. 사람 적을 때, 관심사가 좀 적게 쏠릴 때, 사람들이 잘 모를 때 싹 해치워버리자 이러고 있는 거예요. 지금 2000년 전 유대의 법정도 이 모양 이 꼴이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잠언 말씀에서 우리가 봤잖아요. 재판하는 곳, 정의가 드러나야 할 바로 그곳에 악이 있더라. 이게 세상 법정의 한계인 것이죠. 자, 그리고 6절부터의 내용은 우리가 지난 수요일에 이미 살펴봤어요. 자, 14절로 넘어가 봅시다. 그때에 열둘 중의 하나인 가롯 유다라 하는 자가 대제사장들에게 가서 말하되 내가 예수를 너희에게 넘겨주리니 얼마나 주려느냐 하니 그들이 은 30을 달아주거늘 그가 그때부터 예수를 넘겨줄 기회를 찾더라. 자, 그러니까 예수님 주위를 보면요, 베다니의 마리아처럼 너무 예수님 존경하고 사랑해서 모든 걸 드리려고 하는 그런 자도 있었던 반면에 이렇게 그 예수님 팔아가지고 자기 몫이나 한 몫 좀 챙겨보려고 하는 그런 자도 있었다는 거예요. 그게 누구예요? 가롯 유다라는 거죠. 가롯 유다는 예수님과 무려 3년을 동거동락을 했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왜 이러고 있어요? 따라합시다. 욕심. 욕심 때문인 겁니다. 애초에 주님을 따르는 것도 자기 욕심을 이루기 위해서였어요. 자기 뜻, 자기 야망을 이루기 위해서 주님을 따랐던 겁니다. 그러면 결국 그건 예수님을 따른 거예요? 자기 탐심을 따른 거예요? 그렇잖아요. 자기 탐심을 따른 거다. 탐심은 뭐라고요? 우상숭배라는 거예요. 신앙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런 사람은 자기 욕심 채워주지 않으면 어떻게 해요? 심지어는 예수님이라 할지라도 배신하고 팔아버릴 기회를 찾는다는 거죠. 우리는 어떻습니까? 지금 여기 가룟 유다는 예수님을 팔아넘길 기회를 찾다라는데 자기 욕심 기회를 찾는 거, 자기 욕심을 채울 기회를 찾고 있는 거 아닙니까? 우리는 어때요? 우리는 무엇을 찾고 있습니까? 저와 여러분의 관심은 어디에 있습니까? 우리가 신앙생활할 때 가장 중요한 게 뭐예요? 나를 내려놓고 탐욕을 버리는 겁니다. 내 뜻, 내 고집, 내 소원, 내 생각, 내 주장 다 내려놓고 일용할 양식에 감사하면서 하나님의 나라와 그 뜻을 구하면서 살아야 천국 백성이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지요. 오직 하나님의 뜻을 찾고 구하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이어지는 내용은 이제 유월절을 준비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12살 성년식을 한 후에 32살 때까지 20년간 유월절을 지켜오셨습니다. 유월절의 시작은 출애굽기에 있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집트에서 탈출하기 직전에 하나님께서 이집트 지역의 모든 장자를 치셨던 적이 있어요. 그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서 문설주에 양의 피를 발라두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집은 죽음의 천사가 넘어갔다. 그래가지고 뭐라 그래요? 영어로 Passover, 유월절이라고 합니다. 이 유월절은 한 주간 동안 지키는 무교절로 이어집니다. 무교절에는 집에서 누룩을 모두 제거하고 <clears throat> 누룩에 들어가지 않은 무교병을 먹는 풍습이 있어요. <clears throat> 사실 출애굽기 때부터 이 복음서에 이르기까지 그간 지켜온 모든 유월절들은 다 무엇이었습니까? 예수님의 십자가 죽으심에 대한 모형이었죠. 그 진짜 유월절이 이젠 예수님으로 인하여 시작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마치 유월절 제물처럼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팔 생각을 가지게 되었다는 이야기가 여기 앞에서 복선처럼 나오고 있는 거예요. 자, 그리고 보통 유월절 식사는 가족들끼리 하는 건데 지금 예수님과 제자들은 고향인 북부 지역을 떠나서 지금 남쪽 예루살렘에 와 있잖아요. 그러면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 식사를 해야 할 텐데 예수님께서 유월절 준비에 대해 가타부타 말씀이 없으시니까 이 제자들 마음이 급해지는 겁니다. 그래서 제자들이 무교절의 첫날이 되자 묻는 거예요. 17절부터 봅시다. 무교절의 첫날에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서 가로되 유월절 잡수실 것을 우리가 어디서 예비하기를 원하시나이까? 이르시되 성 안 아무에게 가서 이르되 선생님 말씀이 내 때가 가까이 왔으니 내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을 내 집에서 지키겠다 하시더라 하라 하시니 제자들이 예수께서 시키신 대로 하여 유월절을 준비하였더라. 자, 이렇게 해서 모인 장소가 바로 마가 요한의 다락방입니다. 이 장소가요, 직접 가보면 꽤 큽니다.
면적이 꽤 큰 그런 2층짜리 건물이에요. 다락방이라고 했는데 이게 조선시대에 우리 처음 성경 번역할 때는 이제 방 위에 방 이 개념이 없으니까 아, 다락방인가 하고 인지를 해가지고 그렇게 번역을 한 건데 그냥 2층 홀입니다. 홀. 120명 이상 들어갈 수 있는 그런 홀이 있었다는 거예요. 자, 예루살렘에서 이 정도 크게 2층 집을 가지고 있다. 지금으로 치면 뭐예요? 저기 뭐 압구정동이나 강남이나 뭐 그런 데에 저게 한 대지가 한 200평에 건평이 뭐 120평짜리 1, 2층 갖고 있는 그런 집이다. 부자예요? 가난한 거예요? 마가의 집은 상당히 부유했다는 거예요. 자, 거기 이제 제자들이 모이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런데 그 만찬을 나누는 자리에서 예수님께서 또 뜬금없이 무슨 말씀을 하셔요? 너희 중 하나가 나를 배신할 것이다. 이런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자, 20절 21절 봐요. 저물 때에 예수께서 12 제자와 함께 앉으셨더니 그들이 먹을 때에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한 사람이 나를 팔리라 하시니. 그러니까 예수님은 전지하신 하나님이신데 그런 하나님을 팔아먹을 자가 있다는 거예요. 중요한 식사 자리에 전혀 어울리지가 않는 그런 말입니다. 그래서 갑자기 분위기가 싸해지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시는 이유가 있어요. 미리 말씀을 해두어야 말씀하신 대로 이루어지게 되면 그때라도 회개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미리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자, 그리고 지금 가룟 유다가 팔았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원치 않는 길로 끌려가시는 거 아닙니다. 예수님께서는 지금 가셔야 할 길을 가고 계신 거예요. 그런데 가룟 유다가 괜히 자기의 욕심을 다스리지 못하고 끼어든 겁니다. 그러자 22절 그들이 몹시 근심하여 각각 여짜오되 주여 나는 아니지요. 전혀 팔 마음이 없습니다. 다른 제자들은. 그러니까 물어보는 거지만 분위기는 어떻게 했어요? 쎄한 거예요. 쎄해요. 그때 예수님 하시는 말씀이 23절 봐요. 대답하여 이르시되 나와 함께 그릇에 손을 놓는 그가 나를 팔리라. 이렇게 말씀하시고 기다리시는 거죠. 뭘 기다려요? 가룟 유다가 빵 가지러 오길 기다리는 거죠. 그 가룟 유다가 빵을 가져가려고 할 때 쓱 무슨 의미겠어요? 이놈아, 정신 차려라. 사인 주시는 거예요, 힌트를. 그러면 그때라도 정신을 차리고 회개를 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런데 유다가 회개도 하지 않고 시침을 뚝 뗍니다. 자, 그러니 예수님 마음이 너무 아픈 거예요. 예수님이야 성경에 예언된 대로 가실 수밖에 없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자 중 한 명의 그 역할을 맡게 된다는 게, 그런 역할을 하게 된다는 게 안타까우신 거예요.
그래서 한 말씀 더 하시는 거예요. 24절 5절 봐요. 인자는 자기에 대하여 기록된 대로 가거니와 인자를 파는 그 사람에게는 화가 있으리로다. 그 사람은 차라리 태어나지 아니하였더라면 제게 좋을 뻔하였느니라. 예수를 파는 유다가 대답하여 이르되 랍비여, 나는 아니지요? 참네. 지금 제사장이랑 저 계약하고 돈까지 받아온 놈이 나는 아니지요? 이러고 있어요 지금. 음? 지금 회개할 마음이 있는 거예요, 없는 거예요? 끝까지 이러고 있는 거예요 지금. 나는 아니지요가 아니지. 주여 제가 잘못했습니다 이렇게 나와야지. 근데 그게 아니라 나는 아니지요 하고 시치미 떼고 있다는 거예요 지금. 그거 뻔히 알잖아요 예수님이. 예? 얼마나 속상하시겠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시는 거예요? 대답하시되 네가 말하였노라. 네가 네 입으로 지금 자백했다. 아, 그러면 알아들어야 될 거 아니에요. 아이고, 지금 내 마음속의 생각과 계획을 이미 다 예수님 알고 계시구나. 그리고 회개를 해야 될 텐데 끝까지 회개를 안 하더라는 겁니다. 왜입니까? 이미 유다의 마음이 성령님이 아니라 누구에게 사로잡혀 있는 거예요? 마귀에게 사로잡혀 있는 겁니다. 자기의 마음을 스스로 통제할 수 없다면 그건 이미 그거 뭐 귀신 든 정도가 아니에요. 예? 자기가 스스로 통제할 수 있으면 귀신 든 게 아니겠지만 스스로 통제할 수 없다, 절제가 안 된다, 내 마음대로 할 수가 없다, 그건 이미 마음의 주도권을 마귀에게 빼앗긴 겁니다. 그런데 지금 유다가 그 상태까지 가게 된 거예요. 그렇게 마귀의 앞잡이가 되어버렸기 때문에 버림받게 되는 겁니다. 사랑하는 군산삼학교의 성도 여러분, 회개하지 않는다면 예수님의 사도로 세움받은 사람이라 할지라도 지옥으로 떨어지고 만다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26절 봐요. 그들이 먹을 때에 예수께서 떡을 가지사 축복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받아서 먹으라, 이것은 내 몸이니라 하셨다는 겁니다. 원래 유월절 만찬할 때는요, 이집트에서 탈출할 때처럼 양을 잡아가지고 양 고기를 먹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이 시간에는 이제까지 지켜왔던 모형으로서의 유월절이 아니고 진짜 유월절이에요. 그 진짜 유월절에 어린 양을 누가 맡으시는 거예요 지금? 예수님께서 자기 몸으로 맡으시는 거예요. 근데 이제 예수님을 잡아서 뭐 몸을 찢고 지금 그럴 상황은 아니죠. 그래서 이제 상징적으로 빵을 잡아서 찢어 나누어 주면서 이것은 내 몸이다 하시는 거예요. 뭐예요? 너희를 위하여 내 몸이 이렇게 찢길 것이다 하는 거죠. 그 다음에 붉은 포도주 나눠주면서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나의 피라고 하셨다는 겁니다. 27절 8절 봐요. 또 잔을 가지사 감사 기도하시고 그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너희가 다 이것을 마시라. 이것은 죄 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이게 바로 최초의 성찬식입니다.
지금 떡을 떼어주시면서 이 떡이 나의 몸이라 하시고 또 잔을 나누시면서도 이것이 나의 피라 하셨어요. 십자가에서 당할 육체의 고통을 지금 암시하고 계시는 거예요. 이 복음서를 기록한 마태는 유태인이니까 이 속죄의 어린 양의 피가 무슨 개념인지 알잖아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흘리시게 되는 피는 불의의 사고가 아니라는 겁니다. 예기치 못한 갑작스러운 사고가 아니라 예정된 속죄를 위해 흘리는 피다라고 하는 걸 아주 명확하게 말씀을 하고 계신 거예요, 지금. 자, 그런데 28절을 자세히 살펴보면, 자, 봐요. 모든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피라고 했나요, 안 했나요? 아니에요. 모든 사람이 아니라 뭐예요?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피라고 하셨단 말이에요. 그건 뭐예요? 모든 사람이 구원을 얻는 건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존 칼빈이라고 하는 유명한 성경학자이자 종교개혁가가 제한속죄설이라는 이야기를 했어요. 주님은 천하 만민을 구원하기 위하여 오셨지만 모든 사람을 위해 피를 흘린 게 아니라는 거예요. 예정되고 선택된 하나님의 백성들을 위하여 피를 흘리셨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흘려들을 수가 없는 얘기예요. 그 많은 사람 가운데 저와 여러분도 포함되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러니까 우리가 성찬식 할 때 뭘 기념하는 거예요? 우리를 위한 예수님의 십자가 희생을 기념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 희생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을 얻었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 그래서 주님 안에서 당신과 나는 뭐라는 거예요? 한 지체, 한 몸에 있는 지체라는 거예요. 그렇게 성찬의 의미를 가르치신 예수님께서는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이제 구원이 완성될 그 날에 대해 가르쳐 주십니다. 십자가 죽음과 부활 뒤에야 승천하실 것이기 때문에 이제 육체로는 제자들과 함께 하시지 않겠지만 하나님 나라에서 제자들과 새 포도주 마실 날이 있다, 그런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자, 29절부터 봐요. 그러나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포도나무에서 난 것을 이제부터 내 아버지의 나라에서 새 것으로 너희와 함께 마시는 날까지 마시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이에 그들이 찬미하고 감람산으로 나아가니라. 그러니까 그때까지는 안 마신다라고 하니까 예수님은 이제 이날 술 끊으신 거예요. 왜냐하면 당분간은 함께 술 마시면서 기뻐할 일이 없거든요. 예수님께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후 승천하시게 되면 재림하실 때까지는요, 공중권세 잡은 자가 이 세상에서 활개치고 다닐 거예요. 세상 임금이 막 수많은 신앙들 미혹할 것이고 세상 어지럽게 하고 다닐 겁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이 요 모양 요 꼴인 거죠. 많이 미혹되어 있어가지고 사람들이.
주님 승천하시고 성령 하나님이 강림하신 이래 이 땅의 교회는 시작되었지만 지금까지 이어져 오는 과정 속에서 하나님께서 그렇게 기뻐하실 일이 그리 많지 않았습니다. 예루살렘 교회도 로마의 박해를 당하면서 결국 문 닫게 되었고요. 사도 바울이 개척했던 교회들 중에 지금까지 모이는 교회 어디 있습니까? 다 문 닫았어요. 400~500년 이상 이어진 교회가 거의 없다는 겁니다. 성지순례 가보면요, 다 문 닫아가지고 막 터만 있고 그래요. 현재는 유럽의 교회들도 다 문 닫고 있고 심지어는 세계에서 가장 열정적인 성도들이다 라고 평가를 받는 우리 한국 교회마저도 지금 문 닫는 교회가 많아져가지고 급속도로 지금 그리스도인들이 줄어가고 있어요. 그게 성령님께서 바쁘셔서 그런 게 아닙니다. 공중권세 잡은 자가 일하고 있고 또 하나님의 일을 함께 해줄 하나님의 사람들이 부족하고 그래서 일어나고 있는 일들입니다. 그러다 보니 세상은 점점 더 악해져가고 마는 거죠. 그래서 그러한 시간이 다 끝나고 언젠가 주님 오시고 그래서 다 끝난 다음에 하나님의 나라에서 만나게 되면 그때는 주의 나라에 온 사람들하고는 함께 기뻐하면서 그때 마시자, 그런 말씀하신 거예요. 그날이 올 때까지 기쁨을 유보하셨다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여기서 초점은 뭐냐? 천국에서도 뭐 음식을 먹고 마시나? 그런 게 아닙니다. 지금 너희와 함께 나눈 이 잔이 이 세상에서의 마지막 잔이다. 그런 의미예요. 제자들이 그 깊은 뜻을 당장에는 깨닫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기록된 걸 보면 나중에 깨닫게 되어 기록을 남겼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자, 그리고 이따가 이제 목요일 밤 10시에서 11시 정도 되었을 건데, 자, 이렇게 성찬의 의미에 대해서 설명을 하신 후에 제자들이 이제 배신할 것도 말씀을 하셔요. 아까 가룟 유다 배신한 건 또 다른 이야기죠. 이거는 뭐예요? 31절 봐요. 그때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오늘 밤에 너희가 다 나를 버리리라. 근데 이렇게 버리게 되는 것이 갑자기 일어나는 게 아니라 다 기록된 예언이라는 거예요. 기록된 바 내가 목자를 치리니 양의 떼가 흩어지리라 하였느니라. 스가랴서에 기록이 된 예언이죠. 꼭 예언 아니어도 목자가 없으면 뭐 양떼들은 흩어질 수밖에 없는데 예수님께서 붙들리고 숨지시게 되면 제자들도 뿔뿔이 흩어지게 되고 말 것이다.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십자가 사건을 알고 있는 우리 입장에선 이 말씀이 얼마나 비장한 이야기인지 우리가 와 닿는데, 이때 당시의 제자들에게는요 전혀 수용이 되지 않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왜냐하면 종려 주일날 화려하게 들어왔고 지금 예수님 주가가 최고거든요. 제자들은 지금 무슨 생각해요? 이제 우리 예수님의 세상에 올 것이다. 지금 그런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예수님 하시는 말씀이 지금 전혀 와닿지가 않아요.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다 흘려버립니다. 예수님께서 내가 죽게 될 거야. 하지만 죽고 끝나는 게 아니야. 부활할 거야. 여러 번 이야기하셨는데도 다 잊어버려요. 그러니까 예수님 체포될 때 다들 놀라면서 도망가고 흩어지게 되고, 또 부활하신 이후에도 나는 물고기 잡으러 가노라 그러면서 가버리잖아요. 이런 말씀하셨던 걸 다 잊어버렸던 거죠. 분명히 살아난 후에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갈 거다라고 하셨는데 부활하신 예수님 만나고도 잊어버린다는 거예요. 나중에 보면. 그러다가 한 20, 30년 지나서 기억을 더듬어 보니 예수님 이미 다 말씀하셨었다는 것이 기억이 난 거죠. 그래서 마태가 이렇게 기록으로 남겨둔 거예요. 32절 볼까요? 그러나 내가 살아난 후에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리라. 실제로도 부활하신 후에 먼저 가셨죠. 그리고 제자들이 고기 잡으러 왔을 때 만나주시고, 그때 요한이 눈치채잖아요. 주시다! 주님이라는 거예요. 그렇게 예수님께서는 모든 것들을 미리 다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왜요? 갑작스레 일어나는 일이 아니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런 비장한 말씀을 하실 때에 베드로가 호언장담을 합니다. 33절 봐요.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모두 주를 버릴지라도 나는 결코 버리지 않겠나이다. 다른 사람들은요, 아이, 설마 그런 일이 있겠어? 하고 넘어갈 텐데 베드로는 그냥 당장에 그냥 발끈하면서 어필하는 거예요. 주여, 그게 무슨 말입니까? 그럴 리가 없습니다. 나는 결코 주님을 버리지 않을 겁니다. 우리가 쓰지 말아야 될 단어 중에 하나가 결코예요. 결코. 결코에 대한 보장을 우리가 할 수가 없어요. 지금 여기 베드로가 하는 말이 지금 이게 진심이에요, 거짓이에요? 진심입니다. 정말 온 마음 다해서 드린 말씀이고 진심으로 하는 이야기인데요. 그때 심정은 정말 그랬거든요. 그런데 문제는 뭐예요? 인간은 약하다는 거예요. 우리가 5분 뒤에 일어날 일도 알지 못합니다. 그래서 나중에 이렇게 제자들이 부인을 하게 되는 건데요. 예수님은 이미 아신 거거든요. 그래서 하시는 말씀입니다. 34절 5절이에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밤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베드로가 이르되 내가 주와 함께 죽을지언정 주를 부인하지 않겠나이다 하고 모든 제자도 그와 같이 말하니라. 자, 그러니까 다른 제자들도 베드로가 했던 그 고백, 그 선언에 지금 얹혀가는 거예요. 호언장담했던 사람이 베드로만 있었던 건 아니라는 겁니다. 저도요, 저도 안 그럴 거예요. 다른 10명의 제자들도 다 호언장담했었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예수님이 체포가 되시니까 베드로뿐만 아니라 다른 제자들도 모두 도망을 갔어요. 예수님 하셨던 그 말씀이 마음에 담기지 않았으니까 그 눈앞의 두려움이 더 크게 느껴졌던 것이죠. 그래서 자기 마음이나 생각을 너무 절대시하지 말아야 하는 겁니다. 나도 내 마음을 몰라요. 오히려 주님이 더 우리의 마음을 잘 아시죠. 예수님은 이미 베드로가 어떻게 행동할지를 다 알고 계셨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뭐예요? 예수님을 버리고 부인하고 도망갈 것을 알지만 그런 베드로를 끝까지 믿어주셨고 끝까지 사랑하셨다는 거예요. 베드로의 그런 연약함을 아신 하나님께서는요, 바로 저와 여러분의 연약함도 알고 계십니다. 또한 우리가 이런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사랑하려고 애쓰고 있고 노력하고 있다는 것도 우리 주님께서 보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기에 우리의 연약함으로부터 우리를 도와주시고 또 죄로부터도 건져 주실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군산삼학교 성도 여러분, 너무 자기 생각에 확신에 차지 마십시오. 베드로도 가룟 유다도 자기 생각이 강했어요. 서로 다른 의미로. 그러나 우리는 우리가 한 말조차도 때로는 지키지 못하는 부족하고 연약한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교회에 오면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자기의 생각과 주장과 뜻을 다 내려놓고 무엇을 찾자는 거예요? 오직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는지를 찾아보자, 그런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마음을 열고 주님의 뜻을 우리의 심령 가운데 잘 담아내고 그 뜻에 순종하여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에 일구어가는 귀하고 복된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